합리적인 쇼핑을 원하는 소비자를 위한 필수 정보를 쇼핑 애니타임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최근 가장 높은 평점과 믿을 수 있는 후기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격 확인까지 바로 확인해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현대모비스 제노바 퍼펙트 룸미러는 넓은 시야와 정밀한 화질로 만족감을 줍니다. 가족 모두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가격도 합리적입니다. 4위입니다. 저렴한 가격에 와이드 룸미러로 시야 확보가 뛰어나고 설치도 간편해 만족감을 줍니다. 안전하게 배송돼 기분 좋은 구매였어요. 3위입니다. 파보니 차량용 ECM 룸미러는 넓은 시야와 깨끗한 시각을 제공하며 운전 시 편리함을 더해줍니다. 내구성이 아쉬운 점이 있지만 가격과 기능 면에서 만족스러운 선택입니다. 2위입니다. 엠피온 무선 하이패스 단말기와 태양광 보조 충전 거치대는 간편한 설치와 태양광 충전으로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디자인도 세련되고 고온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1위입니다. 알비오토 전차종 하이패스 3버튼 ECM 룸미러는 55,000원에 제공되며 할인 혜택도 있어 더욱 매력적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링크에서 확인하세요.